하늘나라의 반성문. 어느 날 밤, 열이 몹시 높던 소녀 리나는 깊은 잠에 빠져들었습니다. 온몸이 뜨겁고 머리가 아팠지만 점점 의식이 흐려지면서 마치 깊은 바다 속으로 가라앉는 것 같았습니다. 눈을 떴을 때 소녀는 전혀 다른 곳에 있었습니다. 발밑에는 구름처럼 부드러운 흰 땅이 펼쳐져 있었는데 발을 디딜 때마다 폭신하게 들어갔다가 다시 솟아올랐습니다. 마치 솜사탕 위를 걷는 것 같았습니다. 하늘나라는 구름 위에 있었습니다. 진주빛 하늘이 끝없이 펼쳐져 있었고 어디서든 따뜻한 바람이 불어왔습니다. 공기는 달콤한 꽃향기로 가득했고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작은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리나야. 익숙한 목소리에 고개를 돌리니 하얀 털을 가진 작은 토끼가 뛰어오고 있었습니다. 토토였습니다. 리나가 어릴 때부터 키웠던 지난겨울 무지개 다리를 건넌 그 토끼 말입니다. 토토. 리나는 무릎을 꿇고 토끼를 품에 안았습니다. 정말 토토구나. 너무 보고 싶었어. 토토는 리나의 볼에 작은 코를 비비며 말했습니다. 왜 이렇게 나를 만나러 일찍 온 거야? 너무 아팠니? 모르겠어. 열이 너무 나고 아파서 기억이 안 나. 리나가 대답했습니다. 토토는 놀랐지만 리나를 다시 만난 게 더 기뻤습니다. 하지만 너를 다시 만날 수 있어서 기뻐. 여기서는 모든 동물들이 말을 할 수 있단다. 리나는 신기해서 주위를 둘러보았습니다. 정말로 여러 동물들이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고 있었습니다. 먼저 하늘나라로 온 동물들이 주인과 만나고 있었습니다. 여기가 어디야, 토토? 하늘나라 입구야. 나는 먼저 와서 너를 기다리고 있었어. 너는 나의 사랑하는 주인이니까. 토토의 눈에 따뜻한 빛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들어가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단다. 토토는 리나의 손을 잡고 구름길을 따라 걸었습니다. 길가에는 크고 작은 별들이 바닥에 떨어져 있어서 마치 보석이 박힌 길 같았습니다. 커다란 나무 아래에 많은 사람들이 앉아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종이에 뭔가를 열심히 쓰고 있었습니다. 저 사람들은 뭘 하는 거야? 리나가 물었습니다. 하느님께 편지를 쓰는 거야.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전에 모든 사람이 써야 하는 숙제란다. 리나는 호기심에 사람들 곁으로 다가갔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고개를 숙이고 심각한 표정으로 글을 쓰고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은 연필을 입에 물고 천장을 바라보며 고민하고 있었고, 또 어떤 사람은 종이를 구겨서 던진 다음 다시 새 종이를 받아가고 있었습니다. 첫 번째 사람은 양복을 입은 중년 남자였습니다. 그는 저는 시간을 훔쳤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라고 쓰고 있었습니다. 리나가 물었습니다. 시간을 훔쳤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남자는 깜짝 놀라며 고개를 들었습니다. 사람들을 고용해서 하루에 16시간씩 일하게 했어. 그 사람들의 시간을 내가 가져간 거지.
왜 그렇게 했어요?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었으니까. 그 사람들이 가족과 보낼 시간도, 쉴 시간도, 꿈꿀 시간도 모두 내가 가져갔어. 남자는 비싼 금시계를 차고 있었습니다. 리나는 그 시계가 다른 사람들의 시간으로 만들어진 것 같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지금은 후회해요? 음. 회사가 망해서 여기 왔으니까? 리나는 이상했습니다. 남자는 시간을 훔친 것을 후회하는 게 아니라 회사가 망한 것을 후회하는 것 같았습니다. 두 번째 사람은 아름다운 여자였습니다. 그녀는 저는 주변을 돌보지 않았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라고 쓰고 있었지만 계속 손거울을 들여다보며 머리를 만지고 있었습니다. 무슨 뜻이에요? 리나가 물었습니다. 나는 평생 거울만 봤어. 내가 예쁜지, 내 옷이 멋진지, 내 머리가 잘 나왔는지만 생각했지. 여자는 말하면서도 거울에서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어요? 나는 그냥 무심하게 살아왔어. 거울만 바라보면서 말이야. 그래서 남편과 아이가 떠나버렸어. 지금은 후회돼요? 여자는 거울을 보며 립스틱을 고쳐 발랐습니다. 가족들한테는 미안하지만 그래도 예쁘게 살았으니까. 리나는 여자가 지금도 여전히 거울만 보고 있는 것이 신기했습니다. 세 번째로 만난 것은 구부정한 할아버지였습니다. 저는 행복을 미루기만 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라고 쓰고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달리 할아버지는 눈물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 행복을 미뤘다는 게 무슨 뜻이에요? 할아버지는 슬픈 눈으로 리나를 바라봤습니다. 가족들과의 소중한 시간을 뒤로 한 채 일만 했어. 아이들이 아빠, 같이 놀자고 했을 때도 아내가 여행 가자고 했을 때도 모두 나중에라고 했지. 그럼 나중에는 같이 시간을 보냈어요? 나중이라는 건 결국 오지 않더구나. 평생 일만 하다가 나이가 들어버렸지. 아이들은 자라서 집을 떠났고 아내는 혼자 늙어갔어. 나는 돈만 벌고 있었지. 지금 다시 할 수 있다면? 다시 너처럼 어려진다면? 나는 항상 지금을 소중히 여길 거야. 가족과 함께하는 오늘을 내일을 위해 포기하지 않을 거야. 할아버지의 편지는 다른 사람들과 달랐습니다. 리나는 할아버지를 제외하고는 모든 사람들이 비슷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진짜 반성하는 게 아니라 그냥 지옥에 가기 싫어서 억지로 반성문을 쓰고 있었습니다. 토토가 리나의 옆으로 와서 말했습니다. 이제 내 차례야. 너도 편지를 써야 해. 리나는 하얀 종이와 깃털펜을 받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잘못한 일을 써야 할까요? 하지만 리나는 11살이었고 특별히 나쁜 일을 한 기억이 없었습니다. 리나는 펜을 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하느님께 안녕하세요. 저는 리나예요. 하늘나라에서 토토를 만날 수 있어서 너무 기뻐요. 토토가 말을 할 수 있는 것도 신기하고요. 그런데 참 이상한 일이에요. 저는 학교에서도 숙제를 하는 것이 지겨운데 하늘나라에서 첫 숙제가 반성문이라니 하느님께 너무 실망이에요. 저는 아직 11살이라서 어른들만큼 많은 잘못을 하지 않았어요. 물론 가끔 엄마 말을 안 들었고 동생과 싸웠고 숙제를 미루기도 했지만요. 아까 다른 사람들을 봤는데 시간을 훔친 사람도 있고 거울만 보던 사람도 있고 일만 하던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정말 잘못했다고 생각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느님은 무엇이든 다 안다고 들었는데 꼭 반성문을 쓰게 하는 이유는 뭔가요? 저는 하늘나라에 와서까지 숙제를 하고 싶지 않아요. 아니면 하느님도 사람들이 어떤 마음인지 잘 몰라서 편지로 확인하시는 건가요? 그럼 하느님도 완벽하지 않으신 건가요? 그래도 토토를 다시 만나게 해주셔서 고마워요. 그리고 이 편지를 다 읽으셨다면 저한테는 숙제 말고 다른 방법으로 대해주세요. 리나 드림. 리나가 편지를 다 쓰자 갑자기 하늘에서 따뜻하고 깊은 웃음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와! 구름들이 황금빛으로 물들었고 하늘 전체가 밝아졌습니다. 그때 리나는 하늘 위에서 큰 구름 같은 얼굴을 보았습니다. 하느님은 큰 구름 같은 얼굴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얼굴은 할아버지처럼 친근했지만 동시에 온 우주를 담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눈은 별처럼 반짝였고 입술에는 따뜻한 미소가 걸려 있었습니다. 리나야, 내 편지를 읽었어? 정말 솔직하구나. 하느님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하느님이세요? 리나가 하늘을 올려다보며 물었습니다. 그렇다. 그런데 너는 아직 하늘나라에 올 때가 아닌데 어떻게 왔지? 다시 돌아가야 해. 네? 그럼 토토는 어떻게 해요? 토토는 여기서 너를 기다릴 거야. 걱정 마라. 너희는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 테니까. 토토가 리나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괜찮아, 리나야. 나는 여기서 행복하게 지낼 거야. 너는 아직 할 일이 많아. 토토. 그리고 리나야, 너의 편지 덕분에 하느님이 웃으셨어. 아마 오랜만에 그런 편지를 받으신 것 같아. 하느님의 목소리가 다시 들려왔습니다. 리나야, 네가 맞다. 나는 조금 귀찮아했구나. 그리고 사람들이 진짜 마음으로 편지를 쓸 수 있게 도와줄게. 내 편지를 읽고 많은 것을 배웠어. 하느님의 구름 얼굴이 더욱 밝게 웃었습니다.
그리고 리나야, 나도 가끔은 완벽하지 않단다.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갑자기 나를 찾아온 너도 눈 감아줄 수 있는 거란다. 그러니 어서 부모님 곁으로 돌아가거라. 리나는 점점 하얀 세상이 흐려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토토의 모습도 서서히 사라져갔습니다. 리나야, 잊지 마. 내가 써준 편지처럼 항상 솔직하게 살아. 토토가 말했습니다. 토토. 그리고 나는 항상 네 마음속에 있을 거야. 밤하늘의 별을 보면 나를 생각해. 리나가 눈을 떴을 때 익숙한 침대 위에 누워 있었습니다. 이마에는 차가운 수건이 올려져 있었고 침대 옆에는 엄마와 아빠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앉아 있었습니다. 리나야, 깨어났구나. 엄마가 리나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열이 너무 많이 나서 큰일이었어. 병원에서도 걱정했단다. 아빠가 리나의 이마를 만지며 말했습니다. 리나는 아직 토토의 따뜻한 털의 느낌과 하느님의 웃음소리를 생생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엄마, 아빠, 저는 토토를 만났어요. 토토를? 꿈에서? 네, 토토가 말을 했어요. 그리고 리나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하느님께 쓴 편지 이야기를 해야 할까요? 하지만 그건 말하면 안 될 것 같은 특별한 비밀 같았습니다. 그리고 토토가 행복해한다고 말했어요. 엄마와 아빠는 리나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그날 밤 리나는 창문 밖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늘에 유독 밝게 빛나는 별이 하나 있었습니다. 아마 토토가 보내는 인사였을 것입니다. 토토가 말했듯이 리나에게는 아직 할 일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일들을 편지의 내용처럼 솔직하고 따뜻한 마음으로 해나갈 것입니다. 언젠가 다시 토토를 만날 때까지.